네, frontend Flutter 활용 웹 앱 개발 양성 과정 2회차. 저희가 12주차. 뚜루루. 그것도 이번 주 수요일이 벌써 되었네요. 수요일. 22, 23, 24일이죠, 오늘이요? 맞나? 맞아요. 제 시계도 24일로 되어 있어요. 시간이 그냥 슉슉. 4월이 지금 마지막 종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4월. 아우, 계절의 여왕이라는 5월이 오고 있구나. 네, 5월. 5월은 놀아야지. 네. 뭐하고 놀지? <laughs> 코딩하면서 놀아야지. 코딩하면서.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는 즐거운 코딩. 즐코. <laughs> 왜 즐코냐? 고생을 좀 덜 하려고 기술력을 저희가 지금 높이고 있죠. 네, 기술력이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점핑 중입니다. 점핑. 네, 그래서 띠디디디. 내가 지금 뒤에를 보고 이 블라인드를 내린 건데 뒤에 그림자가 뭐지? 저 뒤에 저 햇빛 같은 거 그림자 뭐예요? 여기서 이렇게 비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뭐 그림자가 저러지? 저 방에 불 켜놓은 거구나. 저 뒤에 방이 있어요. 네, 맞아, 맞아, 맞아. 난 이쪽에서 비치는 그림자인 줄 알고 이걸 <laughs> 열심히 내렸어. 이게 빛이 들어오는 줄 알고. <laughs> 네. 재밌는 풍경을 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지금 여러분들은 이번 주 금요일날 도깨비 마무리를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걸 더 끌고 가는 거 아니고 보고 들어가야 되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그 프로젝트 이제 새로 팀 프로젝트 하면서 제가 뭘 목표로 하자고 했어요. 그 공통 뽑아내기, 공통 쉽게 넣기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자바스크립트 이제 뭐 CSS도 그런 체계를 좀 잡아 나가야 되는데 처음에는 이제 그런 것들을 기술을 해 나가셔야 돼요. 뭐 글씨에 관련된 것만 쫙, 뭐 어떤 글씨체, 글씨 크기, 제목은 얼마만큼, 뭐 소제목은 얼마, 뭐 이런 거. 문단이 있으면 문단은 어떻게, 뭐 그리고 패딩은 어떻게, 그 박스에 대한 패딩은 어떻게, 마진은 얼마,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기준값 이런 것들을 쭉 설정해 나가시는 것이 사이트의 공통 뽑아내기의 속성값이 되겠고요. 그 밖에 이제 화면에다가 뿌려지는 것이라든가 기능적인 공통적인 것들을 뽑아내는 것 이런 것들이 처음에 이제 해야 될 것들이죠. 네, 그래서 그런 기준을 잘 세워놓고 출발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어떻게 기준을 세워나가는 것이 좋은지, 순서적인 것이 어떤 것이 좋은지를 여기에 또 보고를 만들면서 그렇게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고 있는 순간, 네, 이번 주는 자바스크립트, jQuery, React, jQuery도 이제 저희가 구현 방식을 조금씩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네. 자, 모르는 것보단 아는 것이 폭넓은 겁니다. 네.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상세 1조.
시즌 2 12주차. 결국 이거를 아직도 못했군. 뭐지? 네, 어제 했던 거를 보자면요. 이제 팀 프로젝트 체크하면서 시작을 했고요. 드래그밴 안전장치 보안 코드 이런 거 했고요. 메뉴 유형 6에 적용해 보고, 네. 그거를 이제 잘 적용해 보는 거고, 이 부분이 이제 얘기가 뭐 이런저런 거 했죠? 네. 거기에 좀 찬찬히 적용을 해봤고요. 그다음에 팀 프로젝트 1차 회의 하셨고, 코드 리뷰 19일 시간 가졌습니다. 오늘 수요일이죠. 오늘은 처음 출발할 때 뭐지? JS 실험실 재귀호출 얘기 좀 할게요. 이건 지금 어느 요 중간중간에 얘기를 안 하면은 마지막까지 얘기를 안 하고 진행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재귀호출. 재귀호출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저기 무한이동 갤러리, 네, 재귀호출. 숫자 넘어가는 것도 해보고 싶긴 한데 놔두고 일단. 그리고 이제 클래스 기본 React 학습하고 2차 회의와 구현 코드 리뷰 4번. 네. 2차 회의를 바로 하는 것은 1차 회의 때 의사를 처음에 서로 개진을 하셨지만, 예, 처음에 의사 전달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프로젝트도 그래서 초반 회의가 굉장히 중요해요. 초반 때 그냥 예, 예, 이 사람하고 저 사람하고 다르게 생각했어요. 동상이몽? 네. 똑같은 얘기를 들었는데 다른 생각하고 있어요. 나중에 만들고 나서 나중에 맞춰봤더니 서로 완전히 다르게 얘기해요. 다르게 만든 거죠. 그러면 그 시간은 네, 영영 잃어버린 시간이 되는 겁니다. 네, 코드는 날아가고, 네, 우리는 뭐 철새는 날아가고 이런 노래가 있는데 코드는 날아가고 <laughs> 없어진 거죠. 네. 그래서 그거를 좀 잘 맞춰 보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지금 라인업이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그 공유 방법에 대한 얘기도 조금 더 해보시는 걸로. 그래서 이제 길지는 않겠죠. 네, 2차 회의 하시고 네, 구현 시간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24일 수요일. 네. 오늘의 사이트를 이틀 안 봤더니 뭔가 이상한, 뭔가 안 한 것 같은, 밥을 먹고 양치를 안 한 것 같은 그 정도의 느낌이었나? <laughs> 네. 네, 김치 없이 밥을 먹은, 아, 요즘 김치 없이 밥 먹잖아. 네, 그런 말은 좀 안 맞는 것 같고. 어쨌든 뭔가 찜찜한. 네, 그래서 ET 스튜디오 오늘 나온 사이트 한번 보겠습니다. 뭐 보는 거야. 돈 내는 거 아니니까. 공짜. 공짜. 그러나 우리들의 보는 눈은 공짜가 아닙니다. 네, 다 돈 되는 눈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것 자체가 정보를 우리가 분석해서 보기 때문에 싸지 않습니다. 그 뭐지? 그 기업에서 그 코드를 다시 한번 이렇게 그 외부 전문가를 초청해서 보는 부분 그런 거를 이제 하거든요. DB에 문제 있으면 DB 전문가가 오고 어쨌든 시스템 전문가가 와가지고 딱 봐주는데 하루 와가지고 이렇게 한 서너 시간? 뭐 4시간 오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봐주고 어떤 그 결론을 하나 내줘요. 이런 부분을 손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진단 한번 내려줘요. 근데 그 사람 되게 많이 받아가더라고요. 돈을. 그 잠깐 와서 봤는데 몇십만 원 단위가 아니라 몇백 단위 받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많이 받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저 사람 뭐예요? 그랬더니 외부 전문가야. 그래서 우리가 만든 시스템인데 외부 전문가가 그 기업에 들어와서 시스템이 약간 문제가 있다는 보고를 계속 받는데 원인을 모르겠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 튜닝 해주는 건데 굉장히 일반적으로 튜닝이라는 얘기를 많이 써요. 그래서 뭐 DBA가 튜닝을 해준다던가 뭐 어쨌든 시스템 전문가가 튜닝 해주는데 네, 그 전문가들은 어떻게 그런 전문가가 되지? 네. <laughs> 실력이 물론 있어야 되겠죠. 네. 잠깐 봐주고 짠. 나도 그러고 싶어 하지만 네, 그 자격증도 엄청 많이 따야 되더라고요. <laughs> 기술사 자격증 기본적으로 그거 있어야 돼요. 그 정보처리 기술사뿐만 아니라 외국 자격증, 뭐 PMP는 당연히 있어야 되겠고 PM 자격증뿐만 아니라 그 해당 분야 전문 자격증들이 외국 자격증들이 있거든요. 근데 진짜 자격증을 따야 되는 거예요. 진짜. 족보 외워가지고 다른 거 말고.
우리나라에서는 저기 프로그래밍 자격증 중에 뭐 족보 외워서 따는 자격, 뭐지? 마이크로소프트 자격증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영어로 된 족보 외워가지고 시험 보면 합격할 수 있거든요. 또 합격하면 뭐예요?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 족보만 보고 달달 외워서 네, 그런 시험형 인간을 우리나라가 많이 양산을 했죠. 네. 실제로 알아야지. 그래서 이제 경력을 더 위주로 보는 겁니다. 저기 이 개발 계통은 특히 그래요. 자격증 있냐 없냐. 요거는 이제 그 프로젝트가 딱 시작됐을 때 프로젝트에서 국가 공인 프로젝트를 특히 그래요. 그 자격증 소지자 몇 명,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 자격증이 없어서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은 이 개발자가 꼭 개발해야 되는데 자격증 있어야 되거든. 예를 들어서 뭐 정보처리 기능사, 산업기사든 거 뭐 있어야 돼요. 그러면 빌려요. 빌려서 들어가요. 어쩔 수 없잖아. 그 사람은 개발해야 되는데 없으면은. 네, 그래서 중간에 그 뭐지? 그 국가 자격증 같은 것들은요, 틈틈이 좀 알아보시고 가지고 있는 게 나중에 조금 도움이 됩니다. 네, 여하튼 이 사이트는 뭐지 도대체? 7.49. 우리가 이제 기본기라는 게 이런 거예요. 위에 뭐 사이트의 주조색, 그러니까 메인 컬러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런 거, 뭐 글씨체, 글씨 뭐 크기 같은 걸 지정하고 이런 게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아주는 애들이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사실 여기에는 쭉 요런 것들을 여기서 소개를 하고 있잖아요. 예, 사이트의 이제 기본적인 분석 내용들이죠. 얘 더 보는 건가? 네, 더 자세한 내용들도 이렇게 나오네. 네. 그래서 여튼 점수는 7.49, 5 정도 받았네. 네, 개발은 조금 항상 조금 낮은 편인데 오히려 높은 걸 요즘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사이트 방문해 봅니다. 네, 다 올라와 할게. 그래서 매치 스튜디오. 뒤에 있는 거 동영상이겠지? 얘도 이렇게 요즘 좀 쫓아다니는 거 없으면 사이트가 요즘 사이트가 아닌 것 같아요. 얘도 쫓아다니겠다. 웬만하면 쫓아다니네. 어저껜가 그것도 굉장히 귀찮을 정도로 막 입체적인 애가 돌아가면서 쫓아다니니까 정신이 없더라고. 여기서 take a look 보라는 거야? 클릭하면은 스크롤. 잠깐만. 클릭하면 왔다 갔다 하나? 아, 그런 건 아닌데. 여기 정보 스크롤하라고 지금 정보 주고 있잖아요. 네. 정보. 아, 여기에서만 스크롤하라는 정보를 주고, 여기 어떻게 이동해야 될지에 대한 안내. 훌륭하네. 이런 안내는 좀 필요한 안내예요. 이렇게 옆에서 스크롤 하라는 게 요 아래쪽에 막 이렇게 움직이는 화살표가 띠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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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켜지는 화살표하고 스크롤이랑 글씨가 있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근데 얘네들은 여기 아예 요 쫓아다니게 인포메이션을 주고 있어요. 요즘은 그 마우스 포인터 인포메이션이 유행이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리고 여기 조그만 거 하나 계속 쫓아다니고 있고, 글씨가 왜 이렇게 적어?
글씨가 너무 작은데? 이렇게 따닥따닥 붙여가지고 글씨 같지가 않고 무슨 떡덩어리 같아요. 네. 이게 뭐지 이게? 네. 플레이. 플레이 해볼까? 예, 저거 쓰고 자전거 타고 싶네. 그죠? 와, 환상적인데 색깔 컬러풀. 오, 그라데이션. 초정밀. 간지난다. 헤어, 헤어, 뭐야? 저게 머리가 난다고? 아, 머리가 바깥으로 나온다고요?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동영상에서 환상적으로 만들었네. 올라오면서 커지고. 아, 위에 있는 그 영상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게 계속 만들어놨네요. 예. 영상 장면 따가지고 움직이게 한 것 같기도 하고. 짧은 영상인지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배치. 얘네들은 뭐 이게 주력 무기인 건 분명하네요. 그죠? 네, 그 위에서 동영상으로 보여줬던 애들 계속, 예, 뭐 여기 내용 늘리기 한 것 같아요. 내용 늘리기. 오, 내용 늘리기. 오. 그래서 아, 이렇게 겹겹이 이렇게 레이어드한 게 쫙 겹쳐져 가지고 이런 제품이 만들어졌대요. 디자인, 뭐 충격 흡수 같은 건 없나요? 그런 것 좀 보여주지. 이것도 플레이어 밑에 또 있어. 아, 넥스트. 네, 다음 거 넘어가는 게 있네요. 이렇게 긁어서 되는 건 아니고 클릭해서 넥스트. 긁어서 좀 되게 해주지. 아하. 우리 그 드래그 시즌 2, 시즌 2 요즘 지금 시즌 2인데 지금 그 얘기가 아니라 그 코드 지금 우리 이렇게 긁어가지고 넘어가는 거 하나 했잖아요. 그런데 그 어제 그거 봤어요? 시코르 사이트에서 우리가 얘랑 비슷하게 지금 한 건데 시코르 사이트 바로 밑에 있는 애 얘 이런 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이제 손 놓으면은 가운데 온 애가 툭 하고 가거든요. 끌고 가다가 정확히 가운데 안 왔어. 그러면 손 놓으면은 예, 가운데 이렇게 오면서 커져요. 끌고 다닐 때는 가운데 오는 거 안 돼요. 그런데 지금 여기 얘네들도 지금 계속 끌고 긁으면 계속 뒤에 있는 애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반복되거든요. 이거 잘라내기예요. 이런 거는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이런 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긁는 건 마이너스 222, 마이너스 330이 되던가 330을 만들어 놓은 애를 220으로 하면서 이렇게 끌고 가다가 그 기준에 맞는지 떼는 순간 이렇게 검사해가지고 잘라내기를 하잖아요. 움직이고 자르든 잘라 붙이고 움직이든 이렇게 하잖아요. 또 이러면 뭐겠어요?
끌고 다닐 때 계속 잘라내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기준값을 드래그가 계속 될 때, 계속 드래그 될 때 검사를 계속 할 수 있잖아요. 얘 left 값, left 값, 이렇게 left 값 넘어가서 잘라 뒤로 보내. 다시 이쪽으로 끌고 가. 그럼 아니, 얘 left 값, left 값, 잘라, 앞 붙여, 앞에 붙여. 저쪽으로 계속 가지고 가고 있어. 앞에 붙여, 앞에 붙여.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앞에 붙여 그러고 있다가 넣는 순간 이 left 값 기준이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마이너스 225 그 기준 앞뒤에서 10% 상관으로 그 기준을 검사해서 가운데로 이렇게 보내는 거죠. 손 놓는 순간. 얘네들도 지금 손 놓는 순간 가운데 오거든요. 이렇게 끌고 다닐 때 그냥 자유로워요. 근데 끌고 다닐 때 이 밖에 나간 애 잘라내고 붙이던가 붙여서 들어오던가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우리는 한다는 거지. 그러다가 이제 놨을 때 이렇게 놨을 때 그 기준값으로 이렇게 이동시키는 거죠. 이건 똑같아요. 우리가 만든 어떤 그런 거랑 똑같다고요. 우리가 만드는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러니까 움직일 때 계속 잘라내게 그 장치만 있으면 돼요. 얘는요. 이렇게 옆으로 긴 건데 이렇게 움직이는 형식도 많거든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만든 것대로 하면은 딱 하나씩밖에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밖에 못 움직여야 되잖아. 근데 얘는 하나씩이 아니라고요. 끌고 다니는 대로 그냥 가요. 끌고 다니는 대로 가요. 근데 이렇게 끌고 다니는 동안 드래그하는 동안 잘라내기, 붙이기, 붙이기, 잘라내기를 계속 해줘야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동안. 그것만 원활하면은 나머지는 똑같아요. 손 놓을 때는 딱 기준으로 보낼 방향으로 딱 보내주면 되는 거예요. 이건 오히려 더 쉽겠는데? 네. 여기까지 하면 완벽할 것 같아. <laughs> 우리 거에다가 붙여서 고쳐서 만들면 될 것 같지 않아요? 네, 장치는 거의 똑같아요. 그 장치 안에 어떻게 작동하게 해줄 것이냐 내용만 좀 바뀌면 돼요. 네, 뭐 어제 요걸 요 밑에 바로 이거 있는 거 여러분들 이렇게 얘 끄는 거는 얘 자체를 더 많이 끌 수도 없잖아. 예. 더 많이 끌 수도 없잖아. 딱 하나씩밖에 못 가잖아. 하나씩. 근데 얘는 하나가 아니니까 이건 어떻게 했을까라는 거죠. 네, 그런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그 얘기를 보면서 여기를 보니까 생각이 나네. 여기 얘는 드래그 좀 안 되게 해놨으니까. 이렇게 하는 건 지금 저희가 도깨비에도 클릭해서 움직이게 하는 건 해놨죠? 네. 오케이. 얘네도 넥스트. 그럼 이제 다음 컨텐츠로 움직이는 거 다음에, 그죠? 스크롤 하고. 내용은 계속 똑같은 것 같네요. 그래서 다 다른 컨텐츠. 얘네들도 또 이런 그 스포츠 할 때 그 옷도 만드나 봐요. 네, 이런 소재 뭐 어쩌고 저쩌고. 굉장히 뭐 예술적으로 훌륭하게 하는 것 같은데. 훌륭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요 옆에 있는 메뉴 누르니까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렇게 about. 네, sticky 썼네요. Sticky 썼는데 여기 올라가는 게 좀 순서가 다르네요. 그죠?
아, 다 올라가긴 하는데 시차가 있네요. 올라갈 때 시차가 좀 있는 거네요. 네, M자 빼고 ATCH라는 글씨가 스크롤 어느 위치 여기에서 딱 올라가거든요. 네, 얘가 여기 왔을 때 올라가나 보다. 여기 딱 왔을 때 예, 액션 줄 때 여기 걸 올려보내네요. 와, 그 얘네들 작품은 이거고 얘네들 만든 애들. 요건 스크롤해서 움직이네요. 예. 그리고 옆에 정보가 바뀌네요. 그죠? 마우스 올라간 애가 옆에 이렇게 글씨가 찍힌데 왜 이렇게 작아, 글씨가? 글씨가 너무 작은데? 네, 보고 싶을 때는 이제 클릭해가지고 쫙 그 작품으로 가는 거고, 그죠? 네. 라이트 쓰라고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다 이제. 그죠? 네. 됐습니다. 그만 가겠습니다. 싫어. 안 갈래. 네. 오늘 사이트는 뭐 그냥 중하네요. 이렇게 그닥 그닥입니다. 네, 뭐 주제는 뭐 아주 심플해가지고 뭐 모를 수가 없는 주제입니다. 자, 우리 이제 아침에 제가 그 재귀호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재귀호출 얘기를 시작해 봅시다. 재귀호출은 뭐냐면 무한 이동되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는 무한 이동 없지. 밑에 있었나? 예, 없고. 네, 좀 이따가 바로 이어서 무한 이동 좀 보겠습니다. 네, 4분 뒤에 시작하겠습니다.